안녕하세요. 약사의 혼잣말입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날 퇴근을 하면서 찍는 밤 드라이브 영상인데, 근데 좀 이제 목소리가 살짝 갈라지네요. 왜 갈라졌지? 아, 코로나 병동, 아니, 그 병동에서 코로나 환자가 나왔는데 들어가진 않았지만 혹시 감염된 거 아니야? <laughs> 그럼 합법적으로 쉴 수 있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은 근데 뭐 컨디션이 나쁘진 않은데, 근데 이제 목소리가 살짝 갈라져서 약간 걱정되긴 하네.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말씀드릴 내용이 좀 기분 좋은 소식이 이제 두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저번 영상에서 아마 에어컨이 고장나서 좀 많이 힘든 상태다라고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근데 드디어 고쳤어요. 와, <laughs> 새 걸로 이제 교체를 해주셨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진행이 돼가지고 굉장히 좀 놀랐어요. 이게 원래는 지금 에어컨이 고장이 난 지 3주 정도 됐고, 그 다음에 수리 기사님이 오셔서 그 상태를 확인하시고 이제 교체를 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신 게 한 2주 정도 됐는데, 저는 그러게요. 저는 한 한 달 이상 걸릴 줄 알았거든요. 일본 행정 시스템이라든지, 뭐 그런 전반적으로 조금 한국보다는 비교적으로 좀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와우, 2주 만에 교체가 완료가 됐다는 게, 그것도 지금 7월, 뭐 7월은 아니지만은 거의 여름, 한여름이거든요. <laughs> 일본은 지금, 이거보다 더 더워지려나? 잘 모르겠는데, 근데 그런 좀 에어컨 성수기에 이렇게 교체가 빨리 됐다는 거는 너무 감사한 거고, 그래서 지금 에어컨은 풀로 틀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너무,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니, 이렇게 행복할 줄이야. 에어컨을 틀어도 습도가 60% 정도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높긴 한데, 근데 뭐 80 몇 퍼센트보다는 훨씬 그 불쾌지수가 낮으니까 그래서 에어컨 발명하신 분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분은 이제 노벨상을 받으셨어야 되는 거 아닌가. 받으셨나? 받으셨으면은 그거 당연한 거고, 네, 각종 물리, 화학, 평화상까지 다 받으셔야 되는 분 아닌가 싶을 정도로 에어컨이 없으면은 요즘에는 이제 살기가 힘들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게 이제 또 기분 좋은 소식이었고, 그다음에 다른 얘기는 그러게요. 좋은 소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최근은 아니고 실습을 하는데 실습생 3명이라고 했었잖아요, 예전에. 그래서 저 포함해서 일본인 남자애, 그 다음에 일본인 여자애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3명이서 실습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일본 여자애가, 얘가 좋게 말하면은 깍쟁이 스타일, 그리고 자기 챙길 거 확실하게 챙기는 그런 성격이고, 이제 나쁘게 말하면은 네, 이제 비속어가 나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예. 어우, 쏘리, 내가 먼저 가겠어. 그렇긴 한데 전형적으로 강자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그리고 약자는 개무시하는 그런 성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이용하는 사람, 그리고 이제 강약약강으로 남한테 잘 보이려고 가식 떠는 사람을 싫어하는데, 네, 정확히 그 해당 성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실습 첫 주 때 말씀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제 학업적인 얘기만 하는 친구다 보니까, 아, 굉장히 똑똑하구나, 굉장히 총명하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예, 아니더라고요. 그건 아니고 그냥 그런 공부 얘기만 하는 거 좋아하지, 사실은 이제 멍청한 <laughs> 그런 앤데, 예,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5학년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쿠에치아핀에 대한 그런 그걸 이제 얘기해, 그 약이 이제 처방이 된 적이 있었는데, 쿠에치아핀이 약리작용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이제 <laughs> 약사님들은 모르실 수 있지만은, 그러니까 약사님들은 이제 항정신병약이다 뭐 이 정도는 알고 계시지만 시험 보신 지 오래되셨기 때문에 그래서 약리작용을 잘 모르실 수 있지만, 네, 저희는 약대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 아마 2학년, 3학년 때 반드시 그 정신병 쪽 강의를 들으면서 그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그런 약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쿠에치아핀이 그 도파민 D2 수용체 차단이랑 그 다음에 5H2라고 하는 세로토닌 수용체 차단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그런 항정신병 약인데, 그래서 일본에서는 특히 <clears throat> 쿠에치아핀은 이제 마르타라고 부르는 그 계열의 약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마르타가 뭐냐면 Multi-acting Receptor Targeted Antipsychotics라고 하는 그 뭐 여러 가지 수용체들을 다 블로킹을 시키는 그런 정신병 약인데, 그 마르타도 모르는 거야. 그러면 안 되지. <laughs> 그러면은 이제 3학년, 4학년들은 이제 모를 수 있지만은 5학년 우리 실습생들은 CBT를 다 통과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모르면 안 되는데 그 친구는 그걸 몰랐다. 그래서 이제 혼잣말로 중얼중얼 거리는지 모르겠지만은 혼잣말로 한 건지 아니면은 저한테 이제 물어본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쿠에치아핀이 뭐였지? 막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거 마르타라고 했는데 마르타가 뭐지? 하면서 이렇게 <laughs> 하는데, 그래서 마르타가 이거 이거다. 그래서 이 수용체 이제 차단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해주긴 했는데, 뭐 어쨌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감염증이 있었던 환자 대상으로 그 항생제가 이제 처방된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그 항생제 중에서 아미노글리코시드계 항생제를 이제 처방받은 환자였어요. 근데 아미노글리코시드계 항생제가 뭐가 있는지를 모르는 거야. 물론 이제 항생제가 굉장히 많긴 하지만은 뭐 페니실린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글리코펩티드계, 뭐 아미노글리코시드계, 뭐 테트라사이클린계, 뭐 등등등 굉장히 많지만은, 근데 이거는 3학년 애들도 알아야 되는 <laughs> 그 정도 이제 가장 기본적인 기초적인 내용인데 그걸 모르더라고요. 아미노글리코시드계, 설마 이제 glycopeptide계랑 이제 헷갈린 건가? 잘 모르겠지만은 뭐 이름이 비슷하긴 하니까 다 마이신으로 끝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aminoglycoside가 이제 뭐 겐타마이신, 카나마이신, 뭐 아르베카신, 또 뭐 있을까요? 아미카신, 스트렙토마이신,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더 많이 있지만은, 이런 약물들인데 그거를 모르는 거는 사실 5학년으로서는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어쨌든 뭐 그렇게 이제 멍청하다 <laughs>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친구가 그러니까 강자한테 굉장히 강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병원에서 일하시는 약제사분들은 현장에서 이미 10년, 15년 동안 일하신 분들이고, 그리고 국가고시도 당연히 한참 전에 저희보다 앞서서 통과하신 대단하신 분들인데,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그런 약제사분들도 이제 설명하면서 가르치는 게 약간 이제 부족할 수는 있잖아요. 그게 주 업무가 아니다 보니까, 교수님들이 아니다 보니까. 근데 그거를 살짝 못한다고 해서 개무시하는 거예요. 감히 약대생이. <laughs> 약사를 약대생이 무시, 아니, 그 약대생이 약사를 무시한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건데, 그러더라고요. 근데 또 약간 좀 파워가 있으신 약제사한테는 굉장히 살랑살랑 굴면서 굉장히 싹싹한 척 이렇게 굴더라고요. 네, 전형적으로 그 중학교, 고등학교에 있을 법한 그런 깍쟁이라고 해야 되나? 실속만 챙기는 그런 애인데, 또 이제 신입 약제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파워가 없으니까 그런 신입 약제사분들도 굉장히 무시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거 보고 정이 확 떨어져가지고 그랬죠. 그리고 당연히 저는 외국인이고 이제 일본어를 못하다 보니까 또 저를 또 개 무시를 해요. 그러면 화나지.
右カーブです。
<laughs> 제가 이제 남들이랑 싸우는 편은 아닌데, 근데 또 무시받고 이러면은 또 그렇게 좀 넘어가는 타입도 별로 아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그 친구랑 좀 티격태격 하고 있습니다. 복약지도는 당연히 일본인이랑 외국인이니까 당연히 일본 사람이 일본어를 더 잘하지. 그러니까 이제 복약지도 면에서는 제가 이제 털리고, 그리고 그런 이제 약물 지식적인 면에서는 제가 그 친구를 이제 털면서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아니다고, 그거 틀렸다고, 다른 약이라고 <laughs> 막 이렇게 하면서 티격태격 하고 있는데, 뭐야. 오, 여기서 차를 멈출 줄이야. 일본은 길이 굉장히 좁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만. 어쨌든. 그리고 이제 그 친구가 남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그 가식적인 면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실습생 중에서 자기가 제일 마지막에 퇴근을 해야 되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제일 열심히 하는 걸로 보여야 되는 그런 성격이에요.
この先に学校があります。
<laughs> 아니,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서 이제 근무 시간이 끝나면은 저는 보통 할 거 있으면은 좀 남아서 오버해서 하고, 할 거 없으면은 근무 시간 끝났는데 가면 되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그냥 애들 남아 있어도 아, 나 먼저 사키니 가이리마스 하고 이제 가는데, 근데 그 친구는 무조건 자기가 늦게까지 있어야 되는 그런 애여가지고, 제가 이제 할 게 조금 남아 있어서 좀
左カーブです。
근무 시간 초과해서 남아 있으면은 저보고 자꾸 언제 가냐고 재촉을 하는 거예요. 아니 그냥 가면 될 것이지. <laughs> 어이가 없네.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간 오버해봤자 저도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해봤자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초과하고 그 다음에 돌아가는데, 그 20분 동안 굳이 굳이 기다리다가 같이 돌아가는 그런 스탠스거든요. 그래서 이제 좀 벼르고 있었는데, 최근에 저희가 실습 마지막 주에 증례를 이제 선택을 해서 거기에 대한 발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증례에 대해서는 좀 가이드라인이라든지 아니면 환자 카르테를 좀 찾아봐야 되는데, 그걸 이제 근무 시간에는 당연히 시간이 없으니까 근무 시간 이외에 찾아봐야 되는데, 그래서 근무 시간 끝나고 나 카르테 좀 찾아봐야 된다고, 좀 오래 걸릴 거니까 먼저 가도 된다고 일단 말은 하긴 했지만 당연히 안 갈 거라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잘 됐다, 이참에 잘 됐다 해가지고 거의 6시, 6시 반까지 거의 1시간 반 정도 오버해가지고 끝까지 있었어요. 증례 계속 찾아보고 있고 나는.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버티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지 쥐치고 먼저 간다고 하더라고요. 또 배고파가지고 먼저 간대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때가 이제 약사님들도 아직 계시는 상태였는데, 그래서 일부러 이제 큰 목소리로 아, 먼저 가냐고, 알겠다고, 나 조금만 더 찾아보고 가겠다고 하면서 하는데, 그렇게 말하니까 그 친구가 이제 갑자기 가다가 이제 걸음을 멈춘 거예요. 약간 주춤을 한 거지. 내 그 공격을 이제 알아들은 거지.
그래서 주춤했는데 일단은 지도약제사한테 간다고는 말을 했으니까 거기서 이제 다시 돌아올 수는 없거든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기 때문에 그 친구는 이제 살짝 멈칫하긴 했지만 가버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한 방 먹여서 기분이 좋았다. 그건 이제 제가 이제 돌려 깐 거고, 그리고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계속 티격태격하면서 아니 그거 틀렸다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고 서로 서로 그렇게 좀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쵸. 인간 관계가 제일 어렵긴 하죠. <laughs> 만약에 그쵸. 제가 일본에 있으니까 당연히 일본어 못하는 건 맞지. 일본어를 그래서 그 친구 덕분에 지금 일본어가 점점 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감사하죠. 내가 이제 그 친구랑 싸우려고 일본어를 안 되는 일본어 가지고 계속 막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살짝은 일본어 실력이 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감사하지만은 감히 나를 무시해? 하면서 <laughs> 그렇게 하고 있었죠. 네, 이게 이제 제 이번 주에 있었던 그런 개인적인 일들이고, 그 다음에 또 병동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번 주 병동 어디 돌았지? 기억이 안 나네. 뇌외과 병동을 돌았다. 일본어로는 이제 뇌외과고, 한글로 하면은 신경외과 병동이라고 할 것 같네요. 아마 둘이 같은 곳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신경외과 병동을 돌면서 당연히 이제 외과 병동이기 때문에 수술이 메인인 병동이고, 뇌경색 환자들이나 아니면은 뇌종양 혹은 뇌출혈 환자들이 이제 대부분이고, 그 중에서는 뇌출혈 환자분들이 가장 많긴 했었지만 이번 주에는 그래서 뇌경색 환자는 케이스를 한 번밖에 보지 못했지만 제가 그래서 똑같이 외과적으로는 스텐트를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은 bypassing을 해서 이제 새로운 혈관을 만든다든지, 그거는 이제 의사분들이 해주시는 거고, 그다음에 약물적인 관점에서는 신호 바뀌는 걸 지나칠 뻔했다.
약물적인 관점에서는 뭐 alteplase 같은 혈전 용해제를 그거는 이제 시험에서도 종종 나오는 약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급성 뇌경색인 경우에는 그 4.5시간 내에 alteplase를 이제 집어넣는다든지, 그리고 이제 예방으로서 뭐 DAPT라고 하는 dual antiplatelet therapy라고 해서 항혈소판제를 그 dual로 집어넣는, 그 두 개를 동시에 투여를 하는 방식으로 경색이라든지, 경색이라든지라기보다는 이제 그 색전이나 아니면 뭐 혈전을 좀 예방을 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 네, そうですね. 뭐 그런 식으로 좀 처방을 봤었던 것 같고, 그래서 그런 항혈소판제를 투여를 하는 환자들 대상으로 복약 지도를 할 때는 꼭 들어가야 될 내용이 그 말 그대로 이제 출혈이 생기기 쉬운, 그 응고가 되지 않게끔 하는, 혈전이 생기지 않게끔 하는 그런 약물들이기 때문에 조금만 어디 부딪혀도 그 출혈이 생겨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환자분들을 보면은 살짝 어디 부딪혀도 이제 멍이 좀 시퍼렇게 든 거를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직접 보면은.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을 꼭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 어디 부딪히면은 출혈이 생기기 쉬우니까 그 상처에 주의하라고, 어디 넘어지는 거 주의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제 저희 그 약제사의 이제 업무고, 그런 식으로 이제 뇌경색 환자분들은 지도를 끝내고, 그리고 이제 뇌출혈에 대해서는 저는 강의에서는 잘 듣진 못했지만은 은근히 그 뭐 외상으로 인해서라든지 아니면 고혈압으로 인해서 혈관이 터져서 뇌출혈이 생기신 분들이 이번 주에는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보통 이제 뇌출혈이라고 하는 게 뇌 안쪽에 있는 출혈이랑 그 다음에 뇌를 감싸고 있는 막에 이제 뭐 막이라든지 막 안쪽, 막 밑에 쪽에 있는 출혈이 생긴, 그렇게 이제 대분류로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그래서 이제 뇌 안쪽 출혈이라고 하면은 저희 병원에서는 그거를 이제 ICH라고 부르는데, intracerebral hemorrhage라고 해서 뇌 내출혈이라고 해서 이제 ICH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그 ICH가 보통 뭐 외상으로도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외상으로도 생길 수 있지만은 고혈압으로 인해서 혈관이 터진 경우도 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혈압성으로 인한 고혈압이 원인인 그런 뇌 내출혈 이제 크게 5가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난다. 5가지가 뭐였더라. 피각출혈, 그 다음에 피질 내출혈, 그 다음에 교출혈, 그 다음에 시상출혈, 그리고 또 하나가 더 뭐 있지? 소뇌출혈. 그래서 총 5개인데, 이번 주에는 이제 시상출혈 쪽이 굉장히 많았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thalamic 출혈, 그 hemorrhage가 굉장히 많아서, 저는 그래서 출혈이라고 하니까 그럼 지혈제를 써야 되는 건가? 그럼 약을 뭘 써야 되지? 했었는데, 말 그대로 이제 고혈압이 원인인 경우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일 선택약으로 그 고혈압약을 집어넣더라고요. 혈압약을 1선택으로 집어넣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신기했죠. 아, 그러면은 지혈약은 쓰는 게 아니구나. 그걸 이제 새롭게 배웠었고, 그래서 고혈압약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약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제일 선택약으로 쓰이는 게 이제 CCB라고 하는 calcium channel blocker, 뭐 nifedipine, 뭐 amlodipine, 굉장히 자주 쓰이는 약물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심부전약으로도 쓰이긴 하는데 그 Ellest라고 하는 ARNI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ARB는 대부분 다 알 텐데 그 어쩌고저쩌고 사르탄으로 끝나는 발사르탄 뭐 이런 식으로 끝나는 angiotensin receptor blocker라고 하는 ARB는 좀 많이 쓰이는데, 최근 들어서 ARNI라고 하는 그 angiotensin blocker에다가 그리고 이제 neprilysin 그 저해도 시키는 combination 약물을 쓰이는데, 그래서 Ellest는 이제 상품명이고, 이제 성분명 일반명으로 하면은 sacubitril valsartan combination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약을 쓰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그것도 어쨌든 일종의 이제 고혈압 약이니까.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저희 병원에서는 자주 썼다. 아, 근데 이제 Ellest 하니까 이제 또 생각나는 게 아까 전에 심부전, 오, 와우. 아니, 옆에 차가 나오는데 이거를 내가 속도를 멈춰야 되나, 아니 줄여야 되나 이제 좀 고민을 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심부전 약이라고 했었는데 말씀을 드렸는데, 예, 또 최근에 제가 심부전에 대해서 좀 논문을 찾아보다가 해외에서는 그 심부전 대표적인 치료약으로서 이제 Fantastic 4라고 하는 그런 약물 네 가지 분류가 있더라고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유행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최신 가이드라인에 적용이 되는 그런 약물들인데, 그래서 Fantastic 4 하면은 이제 네 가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beta blocker랑 그 다음에 방금 전에 말씀드린 ARNI, 그리고 MRI 혹은 MRA라고 부르는 이제 mineralocorticoid receptor antagonist, 그리고 또 하나 뭐였지? SGLT2 저해제. 사실 이제 SGLT2 저해제는 당뇨병 약이긴 한데, 근데 이제 dapagliflozin이나 아니면 뭐 empagliflozin, 뭐 상품명으로 하면은 자디안스 혹은 이제 포시가 같은 경우에는 심부전에서도 적용이 있더라고요. 어떤 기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서 이제 뭐 일단 중요한 거는 그 심부전 약에서도 Ellest가 쓰인다가 이제 포인트고, 그래서 보통 심부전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보통 이제 HFrEF라고 하는 그 Heart Failure Reduced Ejection Fraction이라고 하는 심박출량이 좀 저하된 그런 심부전 환자들을 대상으로 심장에 좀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그런 ARNI도 쓰인다를 논문에 봤다. 근데 이제 그 지식면에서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 Fantastic 4라는 용어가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그래서 기억에 남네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제 뇌출혈에도 Ellest가 쓰인다
この先に踏切があります。
가 있었고, 또 병동 하나를 더 돌았었는데, 그 NICU라고 하는 그 Neonatal Intensive Care Unit이라고 하는 그 신생아 집중 치료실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생아 분들한테 이제 복약지도는 당연히 말을 못 알아들으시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못 하긴 하는데, 그래서 신생아분들 환자분들의 이제 얼굴이라든지 아니면 몸짓이라든지 그거를 잘 관찰을 하고, 혹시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뭐 약제사로서는 그걸 보고 잘 판단은 못 하긴 하지만은 저희는 실습생이니까 좀 배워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제 살짝 보긴 했었는데, 그래서 뭐 그 환자 상태에 대해서는 기억이 잘 안 나고요. 그 신생아 분들이 막 서럽게 울고 <laughs> 있는 게 너무 귀여워서 그게 너무 기억에 남네요. 신생아들이 이제 너무 너무 귀엽더라고요. 제가 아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 손을 바들바들 떨면서 울고 있는데, 제가 안아주고 싶더라고요. 근데 당연히 저는 지금 오염된 상태다 보니까 당연히 안아줄 수는 없고 감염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심하게 우는 아이들은 그 점마개, 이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점마개인가? 하고 하는 그 뭐냐, 젖병 꼭지 부분 이쇼. 젖병 꼭지 부분을 이제 입에 물려주면은 울음을 싹 그치고 그걸 쪽쪽 빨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도 너무 귀여웠는데, 나중에 그 실습 마지막 주에 희망 병동을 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원래 희망하는 병동은 그 순환기 내과나 아니면 비뇨기과 이쪽이었는데, 아니에요. 지금 약간 바뀌었어. 그 신생아 병동이 너무 귀여워서 환자분들이 <laughs> 네, 물론 이제 좀 아픈 신생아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좀 그렇게 웃으면서 말하면 안 되지만은, 네, 그래서 이제 거기를 다시 한번 돌까 생각 중이긴 한데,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이번 주는 지냈습니다. 또 말을 막 매차쿠차 하다 보니까 벌써 이제 집에 도착했는데, 드디어 이제 6주가 확실하게 끝났으니까 그 50%는 넘긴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한 달 조금만 더 어떻게든 버티면은 드디어 이 지옥 같은 실습에서 해방이 될 거니까 빨리 빨리 졸업하고 싶다. <laughs> 실습을 넘어서 졸업을 하고 싶네요. 하이, 그러면은 집에 도착했으니까 집에 가서 에어컨 시원하게 틀면서 쉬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